안녕하세요. 저는 아름답게 나아가 세상의 중심이 되고 싶은 조아입니다. 이 세상 어떤 사람이라도 중심을 잡지 못하면 쉽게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저는 이러한 사람들의 버팀목이 되어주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일반 2 전형으로 글로벌 아동교육학과에 입학한 20학번 조아입니다. 오늘 21학년도 글로벌 아동교육학과에 진학을 희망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영상을 함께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면접 질문에서 공통 질문과 함께 전공 적합성에 대한 질문들을 받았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지원 동기에 임팩트를 두기 위해서 학과 홈페이지를 참고하였습니다. 저는 글로벌 아동교육학과는 영유아 보육뿐만 아니라 아동 심리, 아동 상담, 아동 교육과 같은 것들을 체계적으로 배운다는 것들과 현장을 연계한 중심 교육을 통해서 취업의 질을 높이고 글로벌한 시대에 부합하는 아동 전문가 양성을 위한다는 것을 주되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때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자신감을 가지고 저처럼 면접 준비를 열심히 하셔서 여러분들이 준비하셨던 거 모두 뽐내신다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모두 파이팅 하시고요. 지금까지 글로벌 아동교육학과 20학번 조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리더로서 호텔 관광 산업을 이끌어갈 인재가 되고 싶은 글로벌 호텔 매니지먼트 학과 20학번 장예진입니다. 저는 오늘 21학번 수험생분들에게 면접 정보를 드리고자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학과는 소울 인터내셔널 스쿨이라는 단과대학 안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100% 영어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면접을 하는 데 있어서 영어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영어 자기소개 답변을 준비했는데요. 성장적 마인드와 긍정적인 마인드로 영어에 대한 발전 가능성 있는 저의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답변을 하였습니다. 어려운 단어를 사용하고 유창한 영어 실력이 아니더라도 패기 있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입학사정관 분들께서 좋은 모습으로 봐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죠? 앞으로 남은 기간 조금만 더 힘내셔가지고 웃음기 가득한 대학생활 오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호텔 매니지먼트 학과 20학번 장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세계인의 건강을 책임지는 국제간호사가 되고 싶은 석희연입니다. 면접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으실 예비 우성인 분들을 위해 오늘 이렇게 면접 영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제 외국어로 일본어를 선택해서 배웠었는데요. 근데 중국어반에서 여는 중국어 시가 대회에 참여한 적이 있어요. 열심히 노력해서 본선까지 진출을 했다라는 내용을 썼었는데 그걸 면접 때 면접관을 하시던 교수님께서 한번 중국어 시가 낭송해 보실 수 있으세요? 라고 하신 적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조금 당황을 했지만 중국어 시가를 낭송을 한 적이 있어요.
본인의 목표를 가지고 자신 있게 자기가 학교에서 무슨 일을 하고 싶은지 목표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긴장하지 말고 면접 볼 때만큼은 본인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중국어를 물어보신 것처럼 돌발 질문이 나올 수 있으니까 생기부 꼼꼼히 꼭 확인하고 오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내년에 학교에서 봐요. 지금까지 우송대학교 간호학과 석희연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내를 넘어 전 세계의 환자와 몸과 마음을 공유하고 싶은 물리치료학과 20학번 조범준입니다. 저는 일반 이전형과 지역인재 전형을 지원하여서 지역인재 전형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도 그랬었고 21학번 여러분도 그렇듯이 면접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그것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공통질문, 학과 커리큘럼, 개인 질문을 받게 되었는데요. 학과 커리큘럼에 대한 질문으로는 화학과 물리학을 배움으로써 해외 물리치료사가 되기 위한 필수 과목임을 강조하였고, Study Abroad라는 과 동아리가 있는데 그 동아리에 대한 가입 희망을 표현하였으며, 미국의 Oakland University와 MOU를 체결한 점에서 해외 물리치료사가 되고 싶은 욕구를 드러내었습니다. 그와 더불어 꼬리 질문으로 왜 해외 물리치료사가 되고 싶냐는 질문에 저는 한국과 다른 대우, 다른 페이에 대해 언급을 하였습니다. 면접에 있어서 중요한 점은 딱딱한 분위기에 휩싸이지 않고 재치 있고 솔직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면접을 하다 보면 의도치 않게 모르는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면접 전에 청심환 한 잔 딱 하고 멘트와 멘트 사이에 유머러스한 말들 좀 섞어 넣어서 하시게 된다면 교수님들 사이에서 인상 깊은 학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들 화이팅 하시고 힘들게 버텨온 3년 우송대 꼭 붙으셔서 보상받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물리치료학과 20학번 조범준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리에 관한 모든 지식과 실습을 전문적으로 배우는 우송대학교 외식조리학부 외식조리 전공 20학번 윤희지입니다. 저는 외식조리 전공과에 지원한 수험생 여러분들의 면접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반 2 전형과 농어촌 전형에 지원하여 총 2번의 면접을 봤습니다. 2번의 면접 중 공통된 질문은 지원 동기였습니다. 저는 다른 질문보다 지원 동기에만 집중적으로 신경 써서 준비해갔기에 자신감 있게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지원 동기에는 우송대 외식조리 전공과만의 장점, 우송대에 들어와서의 포부와 배우고 싶은 것 등을 말했습니다. 여기서 꿀팁은 학과 홈페이지를 많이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기억에 남는 질문이 있다면 2020년도 외식 트렌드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그 질문에 관하여 자신있게 손을 들고 2020년도 외식 트렌드는 배달이라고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희망하는 학과와 관련된 최근 이슈를 함께 알아가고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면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신감입니다. 저는 면접을 볼 때 틀린 답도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또 항상 말씀하실 때 미소를 짓고 아이 컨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식조리 전공과에 지원한 수험생 여러분들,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준비하셔서 저희 과에 들어오시면 제가 두 팔 벌려 환영하겠습니다. 면접 잘 보시고 준비 열심히 하셔서 내년에 만나요. 지금까지 외식조리 전공 20학번 윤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